주 안에 사랑하는 의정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십삼 절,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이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분명한 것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선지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언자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반응은 모두 부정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 곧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정체성을 묻는 갑작스런 질문에 제자들은 당황하였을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의 고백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고 헬라어 그리스도, 곧 히브리어 메시아로 고백하면서 약속된 왕이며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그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단순히 배워서 하는 지식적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십칠 절, 예수님께서는 그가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경험과 공로가 아닙니다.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 반석, 곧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실 것이며 교회는 반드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진정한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교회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 위에 세워진 공동체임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십구 절 천국의 열쇠를 내게 주겠다는 말씀과 매고 푸는 문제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 복음을 통한 사역의 확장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복음 증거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며 영적인 부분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까지 제자들, 특히 베드로는 예수님의 칭찬과 부여하신 권위와 복음 전도자의 사명으로 매우 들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흥분을 이기지 못하여 예수님께 달려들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십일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베드로가 흥분하여 예수님께 대들은 이유는 이제 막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의 왕국에서의 위대한 권위와 사명을 부여받았는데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이라 말씀하시니까 이를 참지 못하고 달려든 것입니다. 베드로가 생각한 메시아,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한 메시아는 강력한 힘과 권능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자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며 예수님을 가로막고 달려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베드로를 향하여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십삼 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막는 베드로는 사탄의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 그러니까 자신의 기준에서 벗어난 주의 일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이를 가로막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며 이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의미합니다. 이 십자가의 길은 그 어떤 가치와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의 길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죽고 사는 문제를 넘어 영원한 생명의 길로 들어가는 핵심 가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 이후에 재림하여 오실 때에는 영광의 주, 왕과 심판장으로 오십니다. 심판의 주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곧 그 믿음대로 천국과 지옥에 영원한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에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아마도 이 말씀을 예수님의 재림을 보게 되는 제자들도 있을, 있을 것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이어지는 변화산 기적 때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께서 변형되셔서 다가오는 영광의 시연을 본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속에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첫 번째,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예수님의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들어서 아는 예수가 아니라 믿음으로 고백하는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입술로만 고백하는 예수가 아니라 행함으로 고백되어지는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가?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님임을 고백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우리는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완전함으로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위로가 되는 말씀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나의 어떠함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은혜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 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은혜 안에 예수님의 주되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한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따름은 단순히 그 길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신 희생과 섬김의 길을 똑같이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에는 예수님처럼 겸손과 복종이 요구됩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복종의 기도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이기에 나의 의지와 감정보다 사명에 대한 복종이 우선이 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순종을 넘어서는 복종을 의미합니다. 때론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뜻에 반응하는 것이 십자가의 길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의 길은 안 된다며 예수님을 막아섰습니다. 베드로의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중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는 사탄의 행동이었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진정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시는 귀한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단순히 종교생활이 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의 고백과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삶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함께할 수 있기 원합니다. 사람의 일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일에 겸손과 복종으로 반응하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더 큰 믿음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